공항 카운터에서 체크인하면 비행기 못 탈 수도 있다는 거 아세요?
바로 오버부킹 때문인데요.
비행기에 좌석이 100개인데 102명이 예약을 받아버리는 거죠.
근데 만약에 102명이 다 와버리면 2명은 못타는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이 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공항 가기 전에 온라인 사전 체크인을 꼭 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사전 체크인 꼭 해야 하는 이유 4가지와 사전 체크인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장담하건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비행기 못 타실 일 없으실 거예요. 우선 사전 체크인이 뭐냐 하면 비행기 탈 때 원래 공항에서 체크인 하잖아요. 항공사 직원에게 여권 보여주고 티켓 발급받고 하는 그런 거. 그걸 온라인에서 셀프로 미리 하는 것을 온라인 사전 체크인이라고 합니다. 온라인 사전 체크인 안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첫 번째는 시간 낭비를 하게 됩니다. 사전 체크인 안 하면 낭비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보통 공항에 3시간 전에 도착하시잖아요. 근데 여름 휴가철이나 겨울방학, 명절 때는 사람이 많아서 비행기 티켓 받는 그 줄 기다리는데 최소 30분에서 1시간은 기다려야 돼요. 사전 체크인 안 하면 무조건 그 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근데 사전 체크인을 했다면 그 줄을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위탁 수화물만 붙이는 전용 카운터가 따로 있거든요. 훨씬 빠릅니다. 온라인 사전 체크인 하시고 줄 서는데 아까운 시간 쓰지 마세요. 또 사전 체크인 안 하면 불편한 자리에 앉게 될 확률이 커요. 좌석 선택은 선착순이거든요. 빨리 할수록 좋은 자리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전 체크인을 늦게 했더니 자리가 거의 다 꽉 차서 세 좌석이 붙어있는데 가운데 자리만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더 큰 문제가 뭐였냐면요.
그 자리 바로 뒤가 비상구였거든요. 그래서 비상구를 막지 않게 의자가 뒤로 안 젖혀지는 거예요.
결국 5, 6시간 비행 동안 90도 각도로 앉았더니 여행지 도착해서는 허리가 너무 아파서 고생했어요. 장담하건대 이런 경험 한번 해보시면 사전 체크인 절대 안 까먹으실 겁니다. 세 번째는 앞서도 말했지만 사전 체크인 안 하면 오버부킹 때문에 비행기를 못 탈 수도 있어요. 예전에는 공항 체크인하는 순서대로 늦게 오는 사람이 못 타는 거였는데 이제 온라인 사전 체크인이 가능하니까 이걸 늦게 하면 내가 못 탈 수도 있게 된 거죠. 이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어떻게든 없는 시간 쪼개서 여행 가려고 공항까지 짐 싸들고 왔는데 비행기 못 타면 가보지도 못하고 휴가 다 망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전 체크인 귀찮다고 나중으로 미루지 마시고 알림 오면 바로 해두세요. 사전 체크인 안 하면 수수료를 낼 수도 있어요. 해외 일부 저가 항공사는 공항 카운터에서 대면 체크인 시 수수료를 따로 받기도 한대요. 그래서 저렴한 비행기표를 구매했는데 수수료 때문에 오히려 더 비싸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이런 함정이 숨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항공권 예약 메일 오면 꼼꼼히 읽어보시고 온라인 사전 체크인 하라고 하면 꼭 하세요. 그렇다면 이제 온라인 사전 체크인 방법을 알아볼게요. 온라인 사전 체크인은 언제부터 가능하냐면 보통 비행기 출발 하루나 이틀 전에 문자나 카톡으로 알림이 와요. 주의할 점은 문자나 카톡으로 안 오는 항공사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공권 예약 메일이나 항공사 홈페이지, 항공사 앱 출발 하루 이틀 전에 꼭 체크하세요. 비행기 출발 1시간 전쯤에는 온라인 사전 체크인 마감하니까 바로 해두시고요. 사전 체크인 빨리 하는 게 좋은 건 앞서 이야기해드렸으니까 알고 계시죠? 방법은 간단해요. 사전 체크인 하라는 문자, 카톡, 항공사 홈페이지, 앱 들어가셔서 온라인 체크인 버튼 클릭하시고 예약 정보 입력하시고 좌석 선택하고 모바일 탑승권 받으면 끝납니다. 그 다음 공항 가셔서 핸드폰으로 온 모바일 탑승권 QR코드 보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모바일 탑승권 스크린샷으로 보통 저장해 두시잖아요. 원본도 바로 열 수 있게 해두세요. 대부분 스크린샷으로 인식되긴 하는데 일부 항공사에서는 모바일 탑승권 원본만 인식하거든요. 이렇게 모바일 탑승권까지 발급받으셨다면 공항 가셔서 짐만 맡기시면 돼요. 위탁 수화물이 없으면 바로 보안 검색대에 들어가시면 되고, 위탁 수화물이 있으면 일반 카운터 줄 말고 수화물 전용 카운터가 있을 거예요. 수화물 전용 카운터에서 짐 맡기시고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온라인 사전 체크인 하셔서 저처럼 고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처음에는
사전 체크인 하나 안 하나 똑같은 거 아니야? 어차피 공항 가서 체크인 해야 되는데 굳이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요.
한번 온라인 사전 체크인 늦게 했다가 비행기 최악의 좌석에 앉아보니까 다음부터는 빨리 해야겠더라고요. 여행은 준비부터가 시작이에요. 준비를 철저히 해야 좋은 여행이 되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